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십칠 페이지에 있는 대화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어, 여기에는 어, 가게 상점에 가서 이제 그 대화를 하는 부분인데요. 음, How may I help you? 어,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런 말이에요. I'm looking for a birthday present for my mom. Be looking for는 뭐뭐를 찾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Birthday는 생일이잖아요. Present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를 위한 생일 선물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Do you have any suggestions? 어떤 제안사항이 있을까요? 뭐 이렇게 저한테 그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이런 말이에요. 음, 여기도 filler죠, filler. 어떤 말을 저희가 시작하려고 하니까 조금 기다려라. 이렇게 말과 대화와 대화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말이에요. How about a new phone case? 어, 전화기 케이스. 새로운 전화기 케이스는 어떨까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Phone은 원래 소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소리를 전달하는 게 이제 telephone이 된 건데, tele는 멀리 보내다 이런 뜻이에요. 멀리 보내다. 그래서 텔레파시, pathy는 정신 감응 이런 것 같은 건데, 텔레파시는 멀리 보내다 이런 뜻이죠. tele, 텔레파시. 음. 그 다음에 actually, 사실 she just got a new one. 여기 one은 phone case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got은 샀다 이런 말인데, 어, 막 사실 엄마는 새로운 어, 휴대폰 케이스를 막 샀어요. 산지 얼마 안 됐다 그런 뭐 말이죠. But that reminds me. 하지만 그것은 나에게 생각나게 하는데, 이거는 remind는 상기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She needs new headphones. 아, 머리에 쓰는 그 헤드폰이 필요하다는 것이 생각났어요. You are in luck. 당신 참 운이 좋으시네요. All our wireless headphones are on sale. Wireless는 less가 붙으면 less가 뭐뭇이 없는 이란 뜻이에요. wire는 이제 전선 이런 뜻이죠. 전선이 없는, 그러니까 무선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 endless 그러면 끝이 없는 이런 뜻이고, 뭐 sugarless 그러면 음, 어, 설탕이 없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less가 붙으면 뭐뭇이 없는 이런 뜻이에요. 어, 예를 들면 집이 없는 이런 뜻이 또, 또 homeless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니까 노숙자 이렇게 얘기할 때. All our wireless headphones are on sale. 우리의, 우리의 무선 헤드폰 전부가 세일 중이에요. On sale. That's great. 그거 참 잘 됐네요. How much are these? 얼만데요? 여기는 헤드폰이 이렇게 귀로, 귀에 쓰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한 세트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헤드폰을 복수 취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수 취급을 하니까 이거 한 개도 이렇게 these라고 복수 취급을 하는 겁니다. Normally twenty dollars. 보통은 이십 달러지만 I will give you a special discount. Discount of twenty percent. 이십 퍼센트의 특별 할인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So you can get them for just sixteen dollars. 그렇게 되면 당신은 그 헤드폰을 다, 단지 십육 달러, 십육 달러만 내시면 살 수 있어요. 그런 말이죠. 자, 이십 달러인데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니까, 어, 사 달러를 싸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십 달러 빼기 사는 십육 달러가 되죠. She likes listening to music, music on her daily walks. 엄마가 엄마의 일상적인 산책을 할 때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하세요. So this will be perfect for her. 이 헤드폰이 엄마를 위해서 완벽한, 완벽한 것이 될 거예요. That's great. 그거 잘 됐네요. I'm sure she, she will love your present. 엄마가 당신의 선물을 무척 좋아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밑에 단어를 보겠습니다. Be looking for, 무엇을 찾고 있다. A birthday present, 생일 선물. A new phone case, 새 전화기 케이스. Headphones, 헤드폰. Wireless, 선이 없는 무선의. Normally, 보통. Like listening to, 뭐뭇을 좋아하다, 듣는 것을 좋아하다. Be perfect for, 뭐뭐에게 딱 맞다, 어울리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 번 읽어보시고 여러 번 혼자서 직접 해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